낚시에 정답은 없지만 방향은 있다. 이제 막 입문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한 원투낚시 방향 지침서 원투의 정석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풍산개입니다. 풍하. <laughs> 오늘은 원투의 정석 7편 원투낚시 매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바로 시작할게요. 원투낚시 매듭 같은 경우에는 줄과 줄이 연결되는 매듭 1개, 맨돌에 줄이 연결되는 매듭 2개, 마지막으로 줄 자체가 매듭이 돼서 핀도래가 걸릴 수 있는 방법, 이 세 가지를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라인과 라인을 묶어서 사용하는 힘사는 제가 쓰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일단 이 매듭은 빼고, 오늘은 도래에다가 라인을 묶는 매듭이랑 라인 자체로 고리를 만드는 매듭, 이 두 가지를 배워볼게요. 그 중에서도 도래에다가 라인을 묶는 매듭 같은 경우에는 활용성을 생각해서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해서 총 오늘 배워볼 매듭은 세 개인데, 이 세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는 팔로마 매듭, 두 번째는 팔자고리 매듭, 세 번째는 회전 매듭입니다. 이거는 일단 가까이 놓고 찍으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로 배워볼 매듭은 팔로마 매듭입니다. 팔로마 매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쉬운데 불구하고 강도가 꽤 나오는 매듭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채비를 연결할 때 사용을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이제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자작채비가 하나 있죠. 그리고 릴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원줄 끝에 팔로마 매듭으로 1호 핀도래를 묶고, 그 묶어진 핀도래를 이 채비 끝에 체결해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요. 왜 그러냐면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게 좀 더 심플하게 채비 교환이 가능하고, 미리 채비를 준비해 뒀다가 입질이 들어오는 시간에 바로바로 도래만 바꿔서 교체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쓰는데, 일단 이제 묶는 거를 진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라인을 두 줄로 잡아요. 그 다음에 핀도래에 이 두 줄로 교차된 라인을 통과시킵니다. 그 다음에 일반적인 매듭 방법 있죠. 이 방법으로 한 번, 두 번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그냥 쭉 당겨줘요. 그럼 이제 일반 매듭이 묶였잖아요. 그 다음에 매듭이 생긴 이 구멍 사이로 핀도래를 통과시키고, 통과됐죠? 이 다음에 이제 짧은 줄을 당겨줘요. 으아! 당겨주고 이제 마무리로 긴 줄까지 당겨주면은 끝! <laughs> 여기서 그냥 남은 여분 줄은 취향껏 잘라주시고, 이러면 도래 매듭이 하나 완성이 됐어요. 이 방식으로 이제 링 바늘 같은 경우에는 바늘도 묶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도래를 열고 저의 채비줄은 이렇게 세팅이 됩니다. 이렇게 첫 번째 팔로마 매듭은 끝입니다. 말씀 안 드린 게 있구나. 이 나일론줄 같은 경우에는 팔로마 매듭을 한 번만 묶어줘요. 무슨 말이냐면 아까처럼 두 줄로 잡고 구멍을 통과시킨 다음에 일반 매듭을 묶을 때 여기서 한 번 넣고, 아까 합산 한 바퀴 더 돌렸잖아요. 이거는 나일론은 그냥 한 번만 묶어줍니다. 그 다음에 통과시키고 짧은 줄을 당겨주고 긴 줄로 마무리. 이렇게 하면 팔로마 매듭이 완성됐습니다. 끝! <laughs> 팔로마 매듭이 끝났어요. 팔로마 매듭 같은 경우에 굉장히 튼튼합니다. 이게 일반 다른 매듭보다도 강도가 굉장히 잘 나오는 매듭이기 때문에 이거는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럼 이제 두 번째로 팔자 고리 매듭. 이거는 제가 바늘을 묶을 때 사용하는 매듭법인데, 원줄에서 도래가 연결이 됐죠. 그리고 채비줄이 연결이 되고 끝에 맨도래, 여기다가 이제 바늘을 묶어야 되잖아요. 이 바늘을 어떻게 묶냐? 저 같은 경우에 일단 짧은 바늘로 보여드릴 텐데, 이런 식으로 바늘을 미리 세팅해서 다닙니다. 이 뒤가 이제 팔자 고리 매듭으로 묶은 거예요, 바늘을. 이걸 어떻게 하냐, 하나를 빼서 설명을 드릴게요. 보시면은 이거는 장어 매듭으로 묶은 바늘인데 잘라낼게요. 바늘을 묶으셨잖아요. 근데 이거를 맨도래에 직접 묶는 방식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사용하지 않고 이걸 이렇게 두 줄로 잡으신 다음에 일반적인 매듭처럼 한 바퀴 돌려서 그냥 묶어요. 근데 이대로 이게 통과가 되면 그냥 매듭인데, 여기서 들어가는 구멍을 한 바퀴 돌려서 통과를 시켜줍니다. 팔자가 됐죠. 그래서 팔자로 고리를 만들어준다. 그래서 팔자 고리 매듭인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서 여무줄을 잘라요. 이 상태로 아까 그 바늘집에 저는 가지고 다니는데, 이렇게 다니면은 좋은 점이, 아까처럼 채비를 바로 세팅할 때 바늘집에서 이 바늘 세팅된 걸 꺼내서 도래를 통과시키고 바늘을 통과시킨 다음에 당겨주면 세팅이 끝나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시간을 많이 절약하자, 좀 심플하게 낚시를 하자는 주의라 그 자리에서 바늘을 묶는 게 아니라 미리 묶어 다니는 편이죠. 그래서 제가 하는 낚시는 이 팔자고리 매듭이랑 이 팔로마 매듭만 있으면, 이 두 매듭만 있으면 낚시가 가능해요. 네, 이제 끝으로 회전 매듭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맨도래가 없어서 일단 핀도래 끝에다가 묶는 걸 보여드릴게요. 라인을 통과시키신 다음에 통과된 라인을 바깥쪽에 있는 줄에 한번 돌려주세요. 그냥 7번, 네, 7번만 할게요. 7, 8번 정도 묶은 다음에 이 나와 있는 줄을 이 구멍으로 그냥 통과시킵니다. 통과시키신 다음에 잡고 그냥 줄을 당겨 주시기만 하면 짜잔, 보이시죠? 여기 매듭이 완성이 됐습니다. 커팅을 가위가 잘 안 들어서 해주시면 매듭이 완성이 됐어요. 이 매듭도 굉장히 심플하고 튼튼하긴 한데 제가 이 매듭 같은 경우에는 나일론에는 별로 비추드려요. 나일론은 이 매듭이 묶어지는 동안에 여기 당길 때 여기서 약간 인장력이 발휘가 되는 건지 좀 늘어나는 현상이 좀 있더라고요. 여기 매듭 끝에 부위가, 그러니까 원줄이 조금 늘어나는 느낌. 그래서 나일론보다는 합사를 쓰실 때 이 매듭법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매듭은 끝났어요. 이제 마무리 할게요. 네, 여기까지 오늘은 원투낚시 매듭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제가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게 이게 뭐 정답이다 이런 걸 알려드리려고 찍는 건 아니고 그냥 나는 이렇게 낚시를 한다 이런 거를 알려드리려고 찍는 거기 때문에 저보다 더 좋은 매듭이나 저보다 더 좋은 방식으로 낚시를 효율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쟤는 저렇게 하는구나 이 정도로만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아까 말씀드린 매듭 중에서 딱 두 개만 쓰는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바늘을 묶어 다닐 수 있는 이 바늘 끝을 묶을 때 팔자 고리 매듭을 사용하고, 릴의 원줄 끝에 1호 핀도래를 팔로마 매듭으로 묶을 때 그 두 개의 매듭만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원투 낚시 할 때 그 두 개의 매듭만 있어도 매듭이 끝이 난 거죠. 물론 바늘은 또 따로 묶긴 해요. 링 바늘 같은 경우, 끝이 링으로 되어 있는 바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팔로마 매듭으로 똑같이 바늘을 묶을 수가 있는데, 이제 귀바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장어 매듭을 사용합니다. 바늘 묶는 거는 찾아보세요. <laughs> 어쨌든 여기서 매듭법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8편 바늘편에서 뵐게요. 6편이랑 7편 사이가 한 열흘 되거든요, 텀이. 굉장히 어색하다. <laughs> 이제 다음 편에서 뵐게요. 안녕.